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제목은 여호와 보시기에 입니다. 북왕국의 왕 므나헴은 자신의 손으로 나라를 굳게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위해 앗수르를 향해 손을 내밀었죠. 자국을 침범했던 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어이없는 행동을 하고 만 것입니다. 인본주의란 이런 것이라 하겠습니다. 인본주의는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은 없고 이익만 된다면 어떤 행동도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인본주의라고 하겠습니다. 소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므나헴을 공격했던 앗수르는 오백 년 제국을 이룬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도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고대 근동에 상당한 입김이 작용했겠지만 드디어 선택받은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역했다는 증거겠죠. 당연히 앗수르의 파워는 남왕국에도 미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아하스인데요. 곧 만나게 됩니다. 앗수르를 통해 나라를 굳게 하려고 했지만 결국 앗수르는 북왕국을 멸망시키고 말죠. 이처럼 강력함의 절대자 앗수르도 멸망을 하고 말았죠. 궁극적으로 썩어 없어질 나라를 의지했던 사람이 므나헴이었고 아하스였으며 인본주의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함도 있죠. 세상 사람들이야 어찌할 수 없겠지만 성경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들은 그런 잘못을 되밟지 않도록 깨어나야 합니다. 므나헴이 앗수르를 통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얼마나 이뤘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그도 왕권을 아들 브가히야에게 맡긴 후에 죽고 맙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진리는 아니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은 맞습니다. 브가히야가 아버지 므나헴을 닮았다는 증거는 이러합니다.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불신앙의 전통을 잘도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어감은 결과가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브가히야는 베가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왕정도 끝나버립니다. 성경은 브가히야가 왕궁 호위소에서 반역을 당했다고 합니다. 왕궁 호위소라면 왕에겐 가장 안전한 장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곳에서 왕이 반역을 당했고 암살을 당했다면 세상에는 안전한 곳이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인생의 유일한 피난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베가는 불법적으로 브가히야를 제거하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브가히야와 다를 것이 없었죠. 이십팔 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므나헴과 브가히야의 전철을 되밟았습니다. 그렇다면 결론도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그도 호세아에 의해 쳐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런 역사를 반복하기 위해 그들은 반역을 행하고 살인을 했던 걸까요? 악행했던 전임자들과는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그들의 미래도 달라졌을 텐데 말입니다. 북왕국이 이렇게 살벌한 왕정을 이어가고 있을 때 남왕국에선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위에 오릅니다. 요담은 북왕국의 왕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십사 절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물론 행하였으나가 걸리지만 그래도 북왕국과는 다르죠. 모두가 다윗처럼만 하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만큼은 되지 못하더라도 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해서는 안 되겠죠. 문제 많은 이 세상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처럼 살지는 않아야 하죠. 세상 기준에 자신을 맞추지 말고 주의 말씀에 우리를 맡깁시다. 그리하면 주께서 평강과 함께 좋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범사가 주님 베푸시는 은혜와 긍휼 안에서 좋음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